산림청은 우리 국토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림을 보다 가치 있고 아름답게 가꾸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신규 채용된 공무원의 수는 백오십팔 명이며 내년에는 백사십삼 명의 공무원을 신규로 채용할 예정입니다. 금년도 공직박람회에서는 공직희망자에게 깊이 있는 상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채용 직종별 상담을 진행하여 공직 선배의 수험생활 경험과 채용 경로별 노하우를 전수하고 같이 설계할 수 있도록 진행할 계획입니다. 산림청, 대한민국의 푸른 미래의 중심, 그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